국내 제약업계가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습니다. 우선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미국 안과 시장에 본격 진입합니다. 바이오 의약품을 복제해 개발하는 바이오시밀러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죠. 이번엔 미국 안과 전문 제약사 해로우와 북미 시장을 겨냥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한 판을 다시 짜는 움직임인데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지금부터 구독 누르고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삼성이 개발한 안질환 바이오시밀러인 바이우비즈와 오퓨비즈를 북미에서 해로우가 판매하고 상업화한다는 건데요. 왜 하필 해로우를 선택했을까요? 해로우는 현지에서 안과 의약품 유통망과 마케팅 파워를 갖춘 회사예요. 삼성 입장에선 직접 영업 부담은 줄이면서도 현지 시장 침투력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적 파트너로 낙점한 겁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안과 제품 유통은 바이오젠이 맡아왔는데요. 바이오젠이 지난해 시월 북미 지역에서의 계약 종료를 통보하면서 삼성은 새 파트너를 찾아야 했던 상황이었죠. 이번 해로우와의 계약은 그 공백을 빈틈없이 메우는 포석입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해로우와의 협력을 통해 바이오젠으로부터의 권한 이양을 마무리하고 이후 북미 지역에서의 안과 치료제 본격 상업화를 해로우에게 위임하게 되는데요. 삼성은 제품 개발과 품질 유지에 집중하면서 현지 영업은 해로우가 담당하게 됩니다. 삼성은 부담을 줄이고 매출과 시장 점유율은 키우는 방식을 택한 거죠. 최근 바이오 업계가 굵직한 성과를 보이면서 주가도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국전약품이 동남아 최대 제약사와 항암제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삼십 퍼센트 급등했고요. 제넥신과 네오리진은 연구개발 성과 발표와 식약청 허가 소식을 전하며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도 북미 판권 계약으로 긍정적인 모멘텀을 얻고 있는데요. 이번 해로우와의 협업을 통해 미국 의료시장에서 삼성의 바이오시밀러가 얼마나 널리 쓰이게 될지, 국내 시장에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게 될지 기대해볼까요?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